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근본의학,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근본의학과 애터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세기의 의학의 트렌드는 통합의학으로 간다를 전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현대의학, 대체의학, 심신의학, 영적치유, 그리고 원래는 영적 치유에서 상담, 또 음식 등 자연요법, 기구치유 이렇게 해서 통합적으로 간다 하는 것이 하버드 의대의 이론이고, 오늘날 세계적으로 의학의 발전 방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이 통합의학을 적용해도 암, 당뇨, 고혈압이 그렇게 쉽게 선뜻 치료되고 낫지를 않는 결과를 많이 봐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40여 년 동안 쭉 공부를 하면서 그 이유가 왜 그럴까 늘 고민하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성경에 있는 금식을 깊이 터득하게 되었고, 또 금식과 함께 몸을 정화할 수 있는 그 정화요법에 대해서 깊이 깨닫게 돼서 결론은 근본의학을 정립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Fundamental Medicine. 그래서 근본의학이라고 하면 먼저 고전 중에 고전인 성경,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의학적인 면에서도 고전으로 볼 수 있는데, 그 성경의 금식은 종교적인 깊은 이유와 의미도 있지만 건강학적으로 굉장히 깊은 뜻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금식함으로 말미암아 몸 안에 있는 모든 독소가 다 배제가 되고, 또 몸의 흐름을 바로 잡아주어서 기, 혈, 또 신경, 경락 등 4대 고속도로가 원활히 잘 활성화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호르몬 대사라든지 또 여러 가지 유전자의 활발한 활성화 등으로 말미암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는 체험을 했고, 소위 말하는 단식원이나 금식기도원 이런 쪽에서도 많은 그 난치병들이 해결되는 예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학적으로나 생물학적으로 볼 때 금식함으로 그 TGF1이라는 유전자가 활성화돼 가지고 그 TGF1이라는 것은 Transformation Growth Factor 1이라는 그런 유전자가 활성화돼 가지고 성장 전환 인자를 깨우고 피부가 재생이 되고 세포가 분화되고 또 배아 형성되는 그 면역체계 조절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유전자이고, 또 두 번째로 실투인 유전자는 그 회복, 치유 유전자, 또 항노화, 장수 유전자, 이런 세포 안에 있는 약 한 2만 3천 가지의 유전자를 이렇게 깨워주는, 금식할 때 깨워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보통 평상시에는 한 5%밖에 그것이 활성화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금식하게 되면 약 한 2만 3천 개의 유전자가 활성화돼 가지고 몸의 여러 가지 면역 기능이라든지 또 성장 그런 문제가 해결된다 하는 것이 바로 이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많은 이론들이 정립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배가 고플 때 한 12시쯤, 아침 12시쯤 되면 이 꼬르륵 할 때 있죠. 네. 바로 그 상태를 이런 유전자들이 활성화되는 그 과정을 말하는 것이죠. 근데 21세기 오늘날에 와서는 너무 풍요롭고 먹을거리가 많고 먹고 또 먹고 <laughs> 또 밤에도 먹고 이렇게 먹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만은, 사실 우리 어렸을 때에는 또 농촌에서는 옛날에는 경제가 어렵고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 했잖아요. 그래서 그 농사할 때도 물이 항상 논에 꽉 차 있어야 벼농사가 잘 되는 게 아니고, 가끔은 그 물을 쫙 빼줘서 바닥을 말린 다음에 그리고 또 물을 채워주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식물이나 동물의 경우 이와 같이 금식을 잘 이렇게 적용해서 몸의 대사를 활성화하는 그런 치유 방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짐승들은 참으로 만물의 영장인 사람보다도 더 지혜로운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짐승들은 이 배탈이 난다든지 몸에 고장이 나면 먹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자나 호랑이는 맹수고 뛰어난 동물이죠. 그 사자나 호랑이가 배탈이 나면은 먹질 않고 저 높은 산에 하루 종일 달궈진 바위가 있지 않습니까? 그 바위에 배를 이렇게 깔고 말하자면 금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치유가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참 많이 먹죠, 오늘날. 예, 그래서 많이 먹는데 제일 장수하는 그 학이라는 동물이 있고 또 거북이라는 동물은 자기 위장에 한 40, 50% 혹은 5, 60% 이상을 먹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장수하는 동물일수록 소식을 하는 것이죠. 예. 그런데 돼지가 얼마나 먹는지 아십니까? 돼지가 많이 먹는다 해서 <laughs> 많이 먹는 사람을 비롯해서 빗대가지고 돼지다, 돼지같이 많이 먹는다 하는데 돼지가 얼마나 자기 위장에 몇 프로 정도 먹을 것 같습니까? 돼지. 예. 돼지는 자기 위장량의 95%를 먹는다고 그래요. 5%의 공간을 비워둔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 사람은 얼마나 먹는지 아시겠습니까?
120%.
<laughs> 100%가 넘게끔, 예, 105%에서 110% <laughs> 먹어야 수저를 놓는다고 하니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laughs> 얼마나 어리석은 겁니까? <laughs> 그래서 이 소식과 금식, 절식이 건강에 대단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런 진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 금식에 대한 그 번역이 빠져 있어요. 오늘날 개역 개정 성경 보면 마태복음 20장 17장 20절 보면, 그리고 21절에 금식이라는 말씀이 완전히 통째로 빠져버려 있고, 마가복음 9장 27절에도 보면 이제 기도와 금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원어 성경이라든지 킹 제임스 버전 성경을 보면 기도와 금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금식이 빠져 있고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기록된 것을 볼 수 있고, 사도행전 10장에도 가면 금식과 기도를 했다 이렇게 했는데 금식이 빠지고 기도만 이렇게 있는 걸 볼 때, 이 금식의 진리가 갈수록 퇴색화되고 성경에서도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사실은 동물들이 그렇게 자기 몸 관리를 하듯이 우리 만물의 영장인 인간도 이 금식을 잘 활용함으로 종교적인 의식보다도 건강을 위해서도 자기 몸을 아주 건강케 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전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금식하게 되면 위장이 이제 일을 안 하고 쉬고 있겠죠. 그래서 식사할 때 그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소화 에너지를 쓰지 않고 오히려 그 에너지를 대사의 에너지로 쓰게 되면은 말하자면 그 음식물 소화시키는 소화 에너지까지라도 대사 에너지로 바꿔서 쓰게 되면은 이 몸의 대사 활성화가 일어나는 것이고, 또 금식했음으로 말미암아 몸 안에 있는 열량이 부족하니까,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몸 안에 있는 죽은 세포라든지 혹은 고름 이런 것들, 말하자면 몸 안에 있는 쓰레기들, 불순물들을 태워가지고 그걸 칼로리로 쓰는 거죠, 우리 몸이. 그래서 금식하게 되면 우리 몸 전체가 깨끗하게 이렇게 정화가 되는 것이죠. 현대인들은 음식물 자체, 곧 그 식자재, 그 옛날 같으면 얼마나 땅이 비옥하고 또 좋았습니까? 그러나 오늘 산성화되어 있고 비료 주고 또 농약도 주고, 그래서 식자재 자체가 오염돼서 나쁜 식자재 원이 이 몸 안으로 들어가고, 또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또 환경에서 오는 여러 가지 불순물들, 이런 것들이 몸 안에 많이 이렇게 쌓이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금식함으로 말미암아 열량이 부족해서 어느 일정 기간 동안 그것을 태워서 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오토파지라는 전문 용어로 볼 수 있는데, 우리 몸을 스스로 정화하면서 칼로리를 우리 몸 안에 있는 쓰레기부터 태워서 쓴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몸을 정화하는 이런 과정을 정화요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근간에는 이렇게 두 번 혹은 세 번 발효된, 물론 1차 발효, 2차 발효된 제품들은 우리 일상생활 주변에 많이 있죠. 이제 청국장 같은 경우는 이제 1차 발효겠지만은 이제 간장 이런 것들은 2차 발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3차 발효된 그런 제품들이 또한 있는데, 이런 그 발효된 제품은 바로 그 이 대사작용을 촉진하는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와 같이 대사작용을 아주 긴밀하게 촉진해서 막혔던 혈액, 혈관, 또 림프관, 또 경락, 또 신경 이런 것들이 말하자면 4대 고속도로가 원활하게 돌아가서 우리 몸을 활성화하는, 그래서 이 몸의 기능이 점점점 젊은 시대에 연령대로 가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불꽃이라고 하는 이 효소를 잘 활용해서 우리가 몸을 정화하고 대사 기능을 활성화하는, 결론은 혈액이 잘 흐르고 림프관이 잘 흘러서 면역을 지켜주고 그 다음에 경락이나 신경이 잘 움직여주면 아주 그 메커니즘으로 말미암아 모든 기능들이 좋아져서 말하자면 우리 몸 안에 있는 하나의 또한 의사가 돼가지고 우리 몸을 건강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근본의학이다, fundamental medicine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대의학이 참 많이 발전해서 유익한 점이 참 많죠. 진단 너무 잘하고 있고 또 얼마나 많이 유전자의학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발전을 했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근본적으로 해야 할 일을 한 다음에 그런 처방과 약과 수술이 필요하지, 이런 근본적인 fundamental medicine, 근본의학의 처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약물이라든지 의학적 기술을 투여하고 수술을 한다든지 하는 것은 하나의 사상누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말하자면 몸 안이 여러 가지 시궁창과 같이 오염되어 있고 또 여러 가지 약물 오염이 되어 있고 또 음식도 불순한 것들을 먹고 이런 과정에서 거기다가 명약을 투여한들 또 좋은 처방을 한들 그 흐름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마당에서 그것이 효과를 볼 수 없다, 그 말씀이죠. 오히려 그런 것들을 조금 등한히 한다 손치더라도 원활하게 혈액순환이 잘 되고 림프관이 흐르고 경락이나 또 신경 이런 것들이 제 기능을 잘 해준다면 오히려 더 건강하게 이렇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강조하는 것은 근본의학, fundamental medicine, 근본적으로 해야 할 일을 해놓고 그 다음에 약이든 수술이든 모든 처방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 눈부신 발전에 현대의학을 이용하기 전에 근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먼저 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